안녕하세요. 바노웰니스TV 반재상입니다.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압타민C라는 물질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압타민C라는 물질이 신물질이기도 하고 비타민C와 좀 유사하지만 조금 다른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도대체 이 물질이 무엇이고 효능이 어떤 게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자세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압타민C는 압타머와 비타민C를 결합한 합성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타민C는 이미 다 아실 거고요. 압타머라는 물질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압타머는 삼 차원적인 구조를 가진 핵산, 핵산이라는 거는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라는 형태고요. 특정한 단백질과 비타민 이런 물질에 잘 결합하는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물질에 잘 결합하는 특성을 가진 거는 어쩌면 항체와 좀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체의 경우는 특정한 항원과만 결합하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압타머 같은 경우는 광범위한 표적이 가능하고요. 항체 같은 경우는 만드는 기간도 수개월 정도 걸리지만 압타머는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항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분자량이 큰 구조지만 압타머는 상대적으로 분자량이 굉장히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압타머가 왜 필요한지를 설명드리기 앞서서 항산화 물질의 한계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온도 변화에도 취약하고요. 자외선이나 수분, 공기 등에 노출이 되면 산화가 돼버립니다. 산화된 항산화 물질은 우리가 기대하는 항산화 효능을 잃게 되고 오히려 체내에 들어가서 산화를 촉진하는 물질로 변함으로써 부작용을 오히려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어, 항산화제는 우리가 섭취한다고 해서 무한정 또 작동하는 게 아니라 어, 지속력이 짧습니다. 따라서 항산화제라는 건 우리 몸에 꼭 필요한데 비타민C의 좀 아쉬운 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바로 압타민C가 활용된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압타민C와 비타민C의 산화 정도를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압타민C가 비타민C보다도 훨씬 산화가 되는 시간이 천천히 이루어집니다. 비타민C가 금방 산화가 돼서 효율적으로 항산화제 역할을 못하는 거를 이 압타민C는 그런 점들을 보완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이미지는 요오드를 활용해서 비타민C와 압타민C, 압타민C 더하기 비타민C의 항산화 능력을 비교한 사진입니다. 자, 요오드는 아마도 한 번씩 보셨을 텐데요. 상처에 바르는 빨간 약 아시죠? 그게 바로 요오드, 아이오다인입니다. 아이오딘이 전자를 얻어서 이온화가 일어나면 특유의 갈색은 사라지고 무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이오딘의 특성을 이용한 실험인데요. 활성산소 아시죠? 과해지면 우리 몸에 해가 된다는 거는 구독자분들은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자, 활성산소는 반응성이 매우 높습니다. 짝지어지지 않은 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전자는 기본적으로 두 개가 짝을 이루어 다니는데요. 한 개만 있을 경우에는 다른 물질과 만나 한 개의 전자를 주거나 받아 짝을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지요. 활성산소가 항산화 물질을 만나면 활성산소가 가지고 있던 전자의 짝을 찾아주어 활성산소의 반응성을 낮추고 결과적으로 활성산소를 비활성으로 바꾸어 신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쉽게 말하자면 아이오딘은 활성산소가 가득한 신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타민C와 압타민C가 얼마만큼 이 항산화제로서 그 기능을 하는지 알아보는 그런 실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 비타민C가 들어간 아이오딘 용액보다 압타민C와 비타민C가 들어간 아이오딘 용액이 더 투명해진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가 좀 더 오래 강력하게 일어난 걸 확인할 수 있죠. 항산화제의 역할을 끌어올려주는 압타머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특정 타겟 물질에 반응하는 디엔에이를 선별하는 과정을 SELEX라고 하는데요. 압타민C를 만들기 위해서는 비타민C와 잘 결합하는 압타머를 먼저 선별하는 이 SELEX 과정을 거쳐서 비타민C와 상호작용을 하는 디엔에이의 단편들을 서열 분석하고 선별해내게 됩니다. 이 압타머는 빠르게 산화되는 비타민C와 결합하여 우리 몸에 필요한 부분에 비타민C가 안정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재밌는 거는 압타머는 비타민C와 결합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비타민C에 결합하는 압타머를 다르게 설계를 하면 또 다른 물질과도 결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글루타치온하고 결합하면 압타머 글루타치온이 나올 수도 있고요. 코엔자임 큐텐하고 결합을 하면 압타머 코엔자임 큐텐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압타머는 단백질, 세포, 소분자 물질, 바이러스, 금속 이온 등 다양한 표적 분자에 특이적으로 결합시킬 수 있으며, 압타머가 치료제로서 감염병 진단에 또 항암제 등의 다양한 분야에 응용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섭취해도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특정한 영양 성분, 이런 성분도 압타머를 결합시키면 흡수를 돕는 방향으로 활용이 가능할 걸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다른 물질이 결합되지 않은 압타머 그 자체만으로도 효과를 나타낸다는 그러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압타민C를 구입하여 섭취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섭취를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압타민C에 대해서 좀 더 정확히 알고 소비해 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이상 바노웰니스TV 반재상이었습니다. 내일 더 건강하세요.
하얀색 보석이야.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도 싹 날려. 비타민C와 함께라면 매일이 건강해.